안녕하세요. 소노 호텔앤리조트 레저 컨설턴트 정준교입니다. 아, 오늘은 경북 청송 주왕산 국립공원에 가면은 소노벨 청송 저희 리조트가 있는데요. 꼭 가보셔야 할 곳 세 가지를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소노벨 청송에 가시면 솔샘 온천이라고 말 그대로 온천수가 나오는 온천탕이 있는데요. 여기는 아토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꼭 가보셔야 되시고요. 두 번째, 달기약수탕이라는 데가 있어요. 우리나라 삼 대 탄산약수터인데 어, 물맛도 일품일 뿐더러 주변에 약수물로 만든 닭백숙 음식점들이 즐비한데 성인병 예방에도 좋다고 하니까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자, 세 번째, 주산지. 여기는 조선시대에 착공한 인공호수라고 하는데요. 어, 주변 경관도 굉장히 좋고 이른 아침에 가시면 물안개도 잘 보인다고 합니다. 주왕산 국립공원 단지 내에 이 모든 게 다 있고요. 여기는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.